꿈을 찾아서 좀 도전하고 싶은
복권을 사지 말고 그 돈으로 멋직을 해라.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야. 저희는 작은 틈에 들어갈 가구를 찾는 온라인 가구 서치 플랫폼 틈을 만들고 있고요.
유튜브 리뷰를 하는 유린기라는 사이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른 IT 교육을 들으면 큰 범위 내에서 모호하게 가르쳐주는 경우가 많은데 멋직 같은 경우는 딱 한 가지를 정해서 만들어 보는 그런 과정이 있어서 프로젝트를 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서비스 하나를 그냥 온전히 저희가 완성한다가 목표였는데 만들다 보니 되게 뿌듯하고 1등도 했으면 <laughs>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커톤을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꿈의 한 조각인 것 같습니다. 서비스를 만들고 직접 실현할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제 꿈의 어떤 조각을 한 부분 완성시킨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하고자 하는 과정 속에서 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솔직히 정말 포기하고 <laughs> 싶었을 때도 많았고, 그래도 뭔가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이 정말 재밌고 한 줄의 코딩을 하는 게 굉장히 뿌듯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도 직장인이라서 다들 바빴던 게 조금 아쉬웠는데 오히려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하시는 사람들만 모였기 때문에 또 직장임에도 불구하고 다들 열심히 해주셔서 뭐 감사합니다.
12주라는 시간이 처음에는 매우 길게 느껴졌는데 짧은 기간이더라고요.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고 좋은 분들을 또 무엇보다 많이 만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아이디어 왜 안 만들어요?
그 아이디어 왜 안 만들어요?
Hack Your Life, 이제 당신의
이제 당신의 아이디어를
아이디어를 실현해보세요.
아이디어를 실현해 보세요.
실현해보세요.